서울파이낸스 여용준 기자 롯데케미칼이 올해 2분기 770억원의 적자를 기록하며 5개 분기 연속 적자를 냈다. 롯데케미칼은 2분기 매출 5조 24억원을 기록했다고 8일 공시했다. 매출은 전분기 대비 1.4? 었으나 전년 동기 대비 5.9? 었다. 적자 폭은 전분기 대비 510억 원, 전년 동기 대비 175억 원 늘었다. 순손실은 1,403억 원으로 적자 전환했다. 롯데케미칼은 석유화학 제품 수요 부진으로 평가가 하락해 재고 평가손이 증가하고 원재료 양매기 효과가 발생해 적자 규모가 커졌다고 밝혔다. 부문별로 보면, 기초 소재 사업은 매출 2조 7,557억 원, 영업 손실 828억 원을 기록했다. 특히 5월 초부터 유가가 하락하면서 주요 원료인 나프타 투입 가격이 1분기 688달러에서 2분기 600달러로 내렸다. 이에 따른 영웨김 효과로 발생한 손실 규모는 기초 소재 사업에서 900억 원, 자회사 롯데 케미칼 타이탄에서 220억 원 수준이라고 회사 측은 설명했다. 첨단 소재 사업 매출은 1조 988억 원, 영업이익은 751억 원이었다. 고수익 지역 매출 확대와 제품 스프레드 개선, 운송비 안정화의 수익성이 개선됐다. 롯데 케미칼 타이탄의 매출과 영업 손실은 각각 5,437억 원, 1,116억 원으로 집계됐다. 미국 자회사 LC USA의 매출은 1,498억 원, 영업 손실은 78억 원이었다. 밖에 롯데 케미칼이 지난 3월 인수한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 실적이 2분기부터 연결 손익에 반영됐다. 롯데 케미칼은 앞으로 수익성 개선을 위해 기초 소재 사업의 경우 경쟁이 심해지는 범용 제품 비중을 축소하고 태양광 소재, 2차 전지 분리막용 폴리머 등 고부가 제품 비중을 확대할 방침이다. 또 원료 경제성 확보를 위해 액화 석유가스 투입 비중을 늘리고 시장 상황에 따라 가동률을 최적화하고 <놀람>